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같이 스티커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얼마 전부터 모조지 스티커가 굉장히 유행하고 있잖아요. 저도 그동안 모조지 스티커들을 조금 사서 모아봤는데요. 짠! 이렇게 서랍에 꽤 많이 모여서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전에 스티커 정리할 바인더를 구매했는데요. 바인더가 도착을 해서 오늘 같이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혹시나 사이즈가 안 들어가면 이걸로 잘라줄 거 다이소 커팅기랑 이렇게 바인더랑 속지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리하기 전에 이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자면 이거는 바인더 본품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두 가지 형태의 속지도 같이 구매를 해봤어요. 이 친구들은 전부 인터넷 유댕닷컴이라는 사이트에서 주문을 한 제품이고요. 이 바인더는 에이 파이브 와이드 사이즈의 바인더고요. 컬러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어, 제가 구매할 때는 한 두 가지 컬러만 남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그 중에서 더 마음에 드는 퍼플 컬러로 선택해서 구매를 했고요. 이 속지 이 종도 역시나 에이 파이브 와이드 사이즈고요. 요거는 여섯 포켓짜리, 요거는 네 포켓짜리인데 스티커 사이즈별로 최대한 딱 맞게 정리를 해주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어요. 그럼 일단 이렇게 몇 장 없는 제품들 먼저 정리를 해, 해줘 볼게요. 이렇게 두 제품은 제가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트리즈 작가님 제품이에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또, 오, 딱 맞아. 딱 맞게 들어갔어요. 이거는 송농 스튜디오 작가님 제품이에요, 전부. 이렇게 꽂아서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음.
요거는 좀 사이즈가 작아서 여기에 넣어줘도 괜-, 이렇게 여섯 개짜리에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손몽 작가님 모조지예요. 여기 있죠? 요 부분을 살짝 잘라서 넣어줘요. 요 여섯 칸짜리에 정리를 해줍니다. 요 친구들은 어리틀 페퍼 작가님 스티커예요. 요 모조지들도 정리를 해줘 볼게요. 귀여운 name tag 모양, 과일, 과일 시리즈. 음, 너무 귀엽다. 또 여기에 넣어주고요. 이렇게. 요 친구들은 솔티스윗 작가님 모조지 스티커인데 사실 얘는 이렇게 사각으로 칼선이 들어가 있어요. 요것들은 이렇게 모양대로 칼선이 들어가 있는 거와는 다르게 얘는 사각으로 들어가 있는데 뭐 이렇게 모양대로 잘라서 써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이것도 한 곳에 모아 넣어주고 여기 한 칸은 일단 잠깐 비워두도록 할게요. 코튼월드 작가님 모조지 또 예쁘기로 엄청 유명하잖아요. 저도 구매를 해봤는데 이 친구들 차례로 정리를 해줘 볼게요. 거북이 메론빵 너무 귀여워요. 엄청 폭신폭신 귀엽죠? 귀여운 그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식빵, 푸딩도 정리해볼게요. 푸딩, 메론소다, 메론소다, 요 케이크, 팬케이크, 클로버, 메뉴판. 어, 이거 무지개 너무 귀엽다. 무지개, 사과, 하트, 그리고 약간 제목을 써주거나 날짜 붙여주거나 뭐 아니면 그냥 이렇게 모양들만 붙여줘도 귀여울 것 같은 이런 귀여운 모조지도 들어있어요. 요것들도 개별적으로 구매 가능했으면은 한 장씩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친구들도 같이 정리를 해줘 볼게요. 이 친구들도 정말 귀여운데 일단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라서 눈이 확 갔던 것 같아요. 아마 제가 지윰 작가님 구매는 처음인 것 같은데 이 모조지에 홀려서 후닥 달려가서 구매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가지 도안이 총 세 장씩 구성돼 있는 모조지 팩을 구매를 한 거고요. 요것들도 정리를 한번 해줘 볼게요. 네 칸짜리에 금붕어, 해바라기. 어, 이거 너무 귀여워. 요거는 왜 네 장이냐면 아마 한 장은 덤으로 챙겨주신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네 장. 너무 귀엽죠? 금붕어. 이렇게 넣어주고 물방울 이것도 정리해줄게요. 요거는 이렇게 모양 그냥 스티커만 떼어서 붙여줘도 귀엽고 글씨 쓰기에도 딱 좋은 그런 태도? 그런 느낌이라 글씨를 써도 잘 보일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처음 구매했던 모조지 스티커는 다니스토어 작가님 스티커들이었어요. 이렇게 테두리 있는 버전도 있고 얘는 조금 작은데 테두리 없는 버전. 이것도 귀엽죠? 일단은 이 친구들도 같이 정리를 해줘 보도록 할게요. 수박 한 장, 플라밍고, 음. 레몬, 자, 여기 사이즈가 작으니까 이렇게 조금 겹쳐서 놔둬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놓고요. 요 큰 친구들 한번 정리해볼게요. 이렇게 거북이, 복숭아, 이렇게 정리를 끝을 냈고요. 너무 귀엽죠? 이 제품들은 솔티스윗 작가님의 모조지 스티커 팩이에요. 바다 친구들 약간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주신 것 같은데 너무 귀엽죠? 한번 이것도 정리를 해볼게요. 문어 친구, 꽃게, 이렇게 꽃게, 조개, 진주조개, 이렇게. 오키드스튜디오 작가님 모조지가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하나도 안 갖고 있었는데 일단은 들어가서 제 마음에 드는 것들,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을 위주로 몇 가지 라고 하긴 꽤 많이 샀죠? 아무튼 제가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애들 골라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 친구들도 같이 정리를 해줘 보도록 할게요. 클로버, 클로버 봉투 모양 요거 진짜 귀엽죠? 약봉투 느낌의 메모 스티커도 있고요. 이렇게 팬케이크, 딸기 케이크, 작은 애들부터. 요거 너무 귀엽죠? 요거랑 영화 티켓 디자인, 집 스티커, 요거는 좀 사이즈가 크죠? 수박 스티커. 제가 요, 요렇게 큰 사이즈도 들어갈 수 있게 네 컷짜리를 많이 구매를 했는데 역시 그러길 잘했어요. 확실히 많이 쓰게 되네요. 이렇게. 그리고 편지. 어, 뭔가 이렇게 딱 들어맞으니까 쾌감이 있네요. 대망의 마지막 이종 쭉. 그리고 역시 다꾸할 때 제일 많이 쓸 것 같은 하트 디자인도 꽂아줄게요. 오, 안 들어간다. 이렇게 넣어줄까요? 이렇게 넣어서 요거 바인더에 딱 끼우면서 마무리 해볼게요. 짠. 얘를 열고 이렇게 순서대로 어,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 모조지들 꽂은 것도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 하나씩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선몽 스튜디오 작가님 모조지랑 어리틀 페퍼, 솔티스윗 작가님, 코튼월드 작가님, 여기는 지윰 작가님 제품들이고요. 다니스토어 작가님, 솔티스윗 작가님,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오키드스튜디오 작가님의 모조지들 여기까지 있고요. 이렇게 두 가지는 제가 지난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트리즈 작가님의 모조지들 모아봤고요. 요거는 선몽 스튜디오 작가님 영화관 스티커 팩이었나? 영화관 세트? 그런 걸로 같이 들어있었던 모조지 정리해서 넣어봤습니다. 짠! 너무 귀여운 모조지 스티커들 이렇게 같이 정리를 해봤는데요. 간단한 영상이지만 부디 어떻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작은 스티커들 정리하러 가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